안녕하세요. 하태의세상의 하태입니다. 오늘은 중간고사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는 중간고사가 끝났고요. 그렇게 해서 뭔가 중간고사를 공부는 일단 할 만큼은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시험을 쳤고 결과가 막 엄청 좋다? 이거 그냥 보통 보통 이하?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근데 공부를 하면서 막 너무 이상하게 화가 나고 답답하고 다 짜증이 나고 그러는 거예요. 뭔가 그래도 도서관에서 이제 계속 공부를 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게 막 되게 아침 일찍부터 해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공부량 자체가 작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머리에 들어오는 게 없더라고요. 남는 게 없고 그런 거 보면 아, 제 공부법이 어디가 문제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제 마음을 먹은 거는 공부를 이제 한 과목, 그러니까 한 과를 한번 이제 공책에 정리를 해가지고 그거는 외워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음 시험은 해볼까 하고 이제 공부를 하면서 또 느꼈던 게 아, 진짜 지쳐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진짜 사람이 지쳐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5월 7일에 원래 기사 시험을 보려고 했었는데 정보처리 기사 그거는 일단 취소를 했어요. 해가지고 아예 7월에 보기로 하고 뭔가 계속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니까 이게 뭔가 사람이 더 도망가게 되고 더 안 하게 되고 뭔가 더 놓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여유를 두고 그래서 뭔가 하나하나 진짜 완성하는 느낌으로 그냥 무조건 공부를 하면서 약간 계속 두서없이 하는 것보다도 뭔가 하나를 집중해서 제대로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중간고사는 이렇게 쳤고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네요. 조금 어색하기는 한데 그래서 이제 다음 영상 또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태의 세상 하태였습니다.